한번 보여주세요, 환희. 이번에는 어떤 거 배틀 할까요?
어떤 거?
응.
이거 할게요.
그게 뭔데요?
이거 봤어요. 할게요. 세 개 할게요, 세 개.
어?
세 개 할게요. 세 개.
세 개? 세 개 할 거야? 알았어요. 와, 소리가 되게 크게 나네. 마지막 남은 건 이건 뭐예요? 그냥?
이빨 키를 이것도.
<laughs> 이것도 이발키리스요?
이거 다 들어가서 다 될게요, 다시.
다시 할 거예요?
네.
알겠어요. 다시 한번 해주세요. <laughs> 아니, 이거 코피 흘린 거예요?
네.
팽이를 너무 열심히 했구나.
이빨 이거 이렇게 할게요.
이게 낄 거예요? 환희야, 이거 좀 설명해줘. 이게 좋아, 이게 좋아?
이게.
이게 더 좋아? 이거는?
이거는 좋고, 이거는 싫어요.
이건 안 좋아요?
네.
한번 돌려볼까요?
좋아.
와! 끝! 누가 이겼어요, 환희?
발키리가 익었어요.
발키리가 이겼어요? 아, 네, 알겠습니다. 그래서, 환희, 바이바이!
아빠! 안 돼!
아니에요? 또 있어요?
네.
우리 2분 넘어가면 안 되는데. <laughs>
이걸 꼭 이걸 안 했어요.
알았어요. 두 개 한번 해볼까요? 자, 시작!
이렇게 해야 돼요. 이제 또 해야 돼요.
또 해야 돼요? 아니에요. 이제 여기서 끝내요. 바이바이! 왜요? 아... 환희야, 얘는 누구야?
나는 이발 했어요.
아까 했던 것 같은데? 얘도 이발키리야? 쟤도 발키리, 얘도 발키리. 얘는 누구야? 얘도 발키리야? 저는 다 이름을 잘 모르겠어요. 와, 이 노란색은 처음 보는데? 아니지. 녹색은 처음 보는데?
아!
누가 이겼어? 노란색이 이긴 것 같은데? 아니야, 이게 이겼어.
네.
두 개 이겼어? 아, 잘했어요. 여기까지. 안녕!